한국 무기 한국 세계 네 번째 극초음속 표적기 개발 성공. 마하 5 이상 속도 자랑. 2025년 5월 19일 서울의 추운 저녁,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기 딱 하루 전. 한국국방기술원 ADD의 젊은 과학자 강민석 박사는 마하 5를 넘는 초음속 표적 항공기 개발이라는 최고 기밀 프로젝트의 기밀 정보를 유출한 혐의로 국가정보원 NIS에 긴급 소환됩니다. 그의 명예는 실추되고 가족은 위기에 처하며 언론은 그를 반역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불과 24시간 후인 2025년 5월 20일 연천시험장에 강민석 박사가 당당하게 프로젝트 리더로 등장하여 한국이 마하 5를 넘는 초음속 표적기를 세계 네 번째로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나토 관계자는 한국은 전 세계를 경외하게 만들었습니다. 국방기술의 전환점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강민석 박사 마이너스 반역자인가, 국민 천재인가? 한때 초음속 기술 분야에서 소규모 국가로 여겨졌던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한 획기적인 성과를 이룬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러한 성과에는 중국, 러시아, 미국이 경계심을 갖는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2025년 5월 26일 우리는 초음속 표적 항공기 발사에 얽힌 이야기를 탐구하고 기술 분석, 국제적 대응, 그리고 긴장된 지정학적 환경에서 한국의 역할에 대한 극적인 여정을 시작합니다. 의문은 이렇습니다. 이 기술은 한국이 세계적인 방위 태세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 지역을 새로운 군비 경쟁으로 몰아넣을 것인가? 이 충격적인 사건을 알아보고 왜 전 세계가 서울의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2025년 5월 20일 연천시험장에서 대한민국은 초음속 표적 항공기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하면서 미국, 러시아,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네 번째로 초음속 표적 항공기를 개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현우-2로 명명된 이 표적 항공기는 마하 5음속의 5배를 넘는 속도에 도달했으며 북한, 중국, 러시아의 미사일로부터 초음속 위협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통신 2025 보도에 따르면 현우-2는 ADD 한화시스템, 한국과학기술원 KAIST 과학자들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한국과 동맹국의 방공훈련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개발했습니다. 연천시험은 국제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다. 속도와 정확도 현우-2는 최대 속도 마하 5.6에 도달하며 중국의 DF-17 초음속 미사일의 궤적을 98%의 정확도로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국방기술저널 2025. 스텔스 기능 표적 항공기는 스텔스 코팅과 레이더 방해 기술을 갖추고 있어 S-400 방공 시스템은 비행 경로의 18%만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인터내셔널 디펜스 매거진 2025. 비용 효율성 HYEONWO-2는 항공기당 200만 달러로 미국의 GQM-163 카이오티 표적 항공기 항공기당 400만 달러보다 50% 저렴합니다. 이 사건은 북한이 화성-18 미사일 시험을 계속하고 중국이 DF-17 개발을 가속화함에 따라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는 와중에 발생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따라잡는 데 그치지 않고 초음속 위협에 대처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기술적인 진전일 뿐만 아니라 K-디펜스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될 세력으로 자리 잡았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현우-2 프로젝트의 핵심은 한때 스캔들에 휩싸였던 젊고 재능 있는 과학자 강민석 박사입니다. 2025년 5월 19일 강 박사는 현우-2에 대한 기밀 정보를 러시아와 관련이 있다고 여겨지는 동유럽의 신비한 조직에 유출한 혐의로 국가정보원에 의해 기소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큰 파장이 일었고 그는 직장에서 정직 처분을 받고 기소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국가정보원이 하룻밤 사이에 긴급조사를 완료하여 강 박사의 혐의는 무죄로 판단했으며 해당 비난은 프로젝트를 지연시키려는 국제 경쟁자의 공모였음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무혐의 판결을 받았지만 일부 반대자들의 눈에는 여전히 반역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스캔들 이후 강 박사는 강렬한 결의를 가지고 돌아왔다. 그는 스크램젯 엔진 기술과 스텔스 코팅에 중점을 두고 현우-2를 개발한 ADD팀을 이끌었습니다. 국방신문 2025에 따르면 그는 KAIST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인공지능을 현우-2의 제어 시스템에 통합해 표적 항공기가 자동으로 궤적을 변경하고 레이더를 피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의 재능은 기술뿐만 아니라 리더십에도 있었다. 연천에서 그는 국제 관료들의 회의적 시선을 존경으로 바꾸었다. 월드신문 2025의 한 소식통은 미국이 한때 수백만 달러의 연봉을 주는 자문위원 자리를 제안했지만 그는 거절하며 한국이 초음속 경쟁을 선도하길 바란다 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어둠은 여전히 강 박사를 따라다닌다. X2025에 대한 유출된 문서에 따르면 조사 중에 그는 우크라이나의 엔지니어 그룹과 접촉했으며 기술 밀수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그를 무너뜨리려는 음모인가? 아니면 그는 실제로 더 큰 비밀을 숨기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은 한국과 세계를 불안하게 만들지만 부인할 수 없는 것은 강민석 박사가 현우-2로 K-디펜스를 정상에 올려놓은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현우-2는 K-디펜스의 초음속 기술 혁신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주요 기술. 스크램젯 엔진. 첨단 스크램젯 기술을 사용하여 마하 5.6에 도달하면 현우-2가 12분 동안 초음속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국방기술 매거진 2025. 스텔스 코팅 레이더 신호를 82% 감소시키고 jamming 기술을 통합하여 현우-2를 S-400과 같은 방공 시스템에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듭니다. 인터내셔널 디펜스 매거진 2025. 인공지능 제어. 인공지능 체계는 자동으로 궤적을 변경하고 복잡한 초음속 공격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하며 방공훈련의 효과를 55% 높인다. 한국국방연구원 2025. 2점. 다중임무. 러시아의 화성-18, DF-17, 킨잘 미사일 등의 위협을 시뮬레이션하여 KAMD, THAAD 등의 방공 시스템의 요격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용 대당 200만 달러로 미국의 GQM-163, 코요테 400만 달러와 러시아의 X-43A 500만 달러보다 저렴합니다.
효과성 S-400의 탐지율은 18%에 불과해 미국 QF-1640% 등 다른 표적 항공기보다 훨씬 높습니다. 업적. 연천에서 현우-2는 모든 시험을 통과했으며 DF-17 궤적을 98%의 정확도로 정확하게 시뮬레이션했습니다. 한국통신 2025. 일본, 호주, 폴란드가 총 35억 달러 규모의 현우-2 구매 협상을 진행 중이며 미국과 러시아 제조업체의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 국방신문 2025년. 미국의 GQM-163 코요테와 러시아의 킨잘과 비교했을 때 현우-2는 비용, 스텔스 효율성, 복잡한 궤적 시뮬레이션 기능 면에서 더 우수합니다. GQM-163은 레이더 방해 능력이 부족하고 킨잘은 초음속 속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없어 현우-2가 세계 최고의 표적 항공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2028년의 가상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세요. 북한이 초음속 화성-18 미사일 60발을 배치해 서울과 남한의 미군 기지를 공격하고 경제 및 군사 중심지를 파괴하겠다고 위협합니다. 한국은 현우-2 덕분에 이러한 위협에 대처할 수 있는 방공 시스템을 훈련시켰습니다. 현우-2 KAMD 훈련. 현우-2는 화성-18의 궤적을 정확하게 모의하여 KAMD가 고도 150km에서 북한 미사일의 92%를 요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국방연구원 시뮬레이션 2025년. 개선된 THAAD 시스템 현우-2의 데이터 덕분에 한국의 THAAD는 남아있는 미사일을 파괴하여 서울과 부산을 보호합니다. 국제협력. 한국은 미국, 일본과 데이터를 공유하여 해당 지역 전역에서 북한 미사일을 요격하는 능력을 48% 높였습니다. 결과 대한민국은 재난을 막고 수백만의 생명을 구했으며 현우-2는 자주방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현우-2가 단순한 표적 항공기가 아니라 북한의 초음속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한국과 동맹국이 활용할 수 있는 전략적 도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우-2의 발사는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특히 주변국들에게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중국 글로벌 타임스 2025 현우-2는 DF-17의 큰 위협이다. 한국은 지역 균형을 교란하고 있다. 신화군 현우-2가 한미동맹의 방위력을 강화하고 동해와 동중국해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우려. 웨이보 게시물 2025년 한국이 감히 중국에 도전한다고? 지금 당장 DF-17을 개량해야 한다. 러시아 제국 TASS 2025 현우-2가 킨잘의 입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긴급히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VK 게시글 2025 한국은 동아시아를 미국의 뒷마당으로 만들고 있다. 러시아는 체면을 잃을 수 없다. 일본 아사히신문 2025 현우-2는 전환점이다. 일본은 한국과 협력해야 한다. X 2025에 올라온 글 한국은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일본은 너무 늦기 전에 행동해야 합니다. 일본 현우-2 18억 달러 규모 구매 협상 국방신문 2025년. 미국과 유럽 워싱턴 포스트 2025 한국 GQM-163 지배력에 도전 미국 긴급 협력 필요. 국제금융신문 2025 현우-2는 전환점이다.
유럽은 배워야 한다. 독일과 영국은 25억 달러 규모의 한국산 스크램젯 엔진 기술을 구매하기 위해 협상 중이다. 월드 뉴스페이퍼 2025. 한국통신 2025 현우-2는 자주방위 마이너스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했다는 증거입니다. X 2025 게시글 간첩 용의자 출신 강민석 박사, 중국 러시아 공포에 떨게 한다. K-디펜스가 챔피언. 현우-2의 발사는 단순한 기술적 승리가 아닙니다. 이는 K-디펜스가 세계적인 방위 강국으로 도약했다는 선언이며 주변국들이 전략을 재고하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2025년 5월 20일 초음속 표적기 현우-2의 발사는 K-디펜스가 방위 강국으로 부상했음을 알리는 역사적 이정표입니다. 강민석 박사는 반역자로 의심받던 시절부터 대한민국을 획기적인 기술 혁신의 중심지로 이끌었습니다. 현우-2는 한국의 방위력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지역 안보 질서를 재편하여 중국, 러시아, 미국에 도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길은 많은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정학적 위험. 중국과 러시아가 기술 금수 조치로 보복하거나 일본 등 현우-2 고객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부 압력. 현우-2를 생산하려면 막대한 투자가 필요한데 한국이 국방과 복지 예산을 균형 있게 조정해야 하기 때문에 이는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다. 강민석 박사의 미스터리. 그의 과거가 반대자들에 의해 악용될 경우 K-디펜스의 명예가 위협받을 수 있다. 하지만 자주방위, 즉 자기방어의 정신이 지침이 될 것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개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때 의심받던 국가가 초음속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현우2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강민석 박사는 천재인가 아니면 위험한 인물인가? 그리고 K-디펜스는 미국을 제치고 1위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뜨거운 방어 분석을 놓치지 마세요. 한국은 게임의 규칙을 다시 쓰고 있으며 전 세계는 지켜보고만 있을 뿐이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뵙겠습니다.